짜잔. 나는 당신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천사랑이지. 고민. 백수생활 8년째인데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함? 부모님이 물려준 건물 가지고 한 달 세 받아먹으면서 근근히 살고 있음. 한 달 세 받으면 3천만원 정도임. 세금때고.
뭐야?
한 달에 3천만 원으로 어떻게 살아? 죽고싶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보통 한 달에 3천이면 건빵 벗어나기 힘들지. <laughs> 한 달에 3억 정도는 돼야 그나마 입에 풀칠하고 살 각인데. 엔젤세나님 안녕하세요. 야, 그런 거 안 돼. 안 돼. 3천만 원 가지고 또 건물을 사세요. 3천만 원 가지고 건물을 사세요. 융자 끼고. 그 다음에 또 세를 받아 드세요. 그리고 또 사세요. 백설공주 같아요. 오늘의 컨셉이랄까? 오늘의 컨셉입니다. 백설공주예요. 박설공주 뭐야? <laughs> 한강행. 아, 왜 이래. 아이고, 우리 제초님 그랬어? <laughs> 애조리님, 나는 이렇게 만들어진 당신 말고 원래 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요. 고민 말고 딴 거. <laughs> 우리 얘기합시다. 저번에 요트 사느라고 모아둔 돈을 거의 다 썼어요. 인증샷. 야트 좋아하거든요. 저 굉장히 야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잘 불러드릴게요. 1,000만 원만 줘봐요. <laughs> 졸꾸님! 이거 안 돼. <laughs> 아, 겨우 3천 갖고 그냥 하루 세끼 컵라면만 드려. 아, 왜 그래? 3천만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겁나 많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애조리님.
엔젤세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요트 사는 거 어떻게 검증을 돼요? 3천이면 껌한통도 못 사잖아요. <laughs> 야트 사고 통장 잔고에 꼴랑 23억밖에 안 남았어요. 프라이머! 야, 씨. 그 돈 가지고 건물을 사세요. 건물. 요트 사는지 질문하나만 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3천이면 막대사탕 하나면 끝이지? 요트 아니고 요쿠르트 아니에요? 이런 발상의 전환. 와우. 우울하다, 내 인생. 난 가 죽어야 된대.
어떡하죠? <laughs> 저는 사회복지사 월급이 저 용돈 받았어. 와씨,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네. 인생 설계 다시 하고 싶어요. 남들처럼 일하고 싶어요. 와, 저분 무슨 일 하고 싶은데요? 무슨 일 하고 싶어요? 왜 궁금해서 그래? 진짜야, 절대적으로 궁금해서 그런 거야. 진짜야. 하면 되지. 박차고 나오는갑지. 저 양반 진지하게 고민 상담한 뒤 답변이 왜 그려? <laughs> 오빠! 23억이면은 치킨이 몇 마리야? 하루에 1,000만 원 버는 일이면 하겠대. 하루에 1,000만 원 버는 일이 어딨어. 지금 통장 잔고로 23억이 있고 한 달에 건물에서 나오는 돈으로 세금 빼고 3천만 원을 벌고 있는데 지금 하루에 1,000만 원 버는
소라 위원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을 구하고 계신 분께서 고민 상담을 하고 계십니다. 목소리가 성우 같아요. 아우, 소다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강원랜드. <gasps> 강원랜드? 호리님 건강생활 힘드시죠? 계좌번호 부르면 제가 10만원 보내드릴게요. 밥이라도 사드세요. 뭐랭 3천만 원 버시는 분한테 하루에 1억씩 쓰면 한 달도 못 쓰겠네요. <gasps> 그거. 사랑님 자꾸 예능을 다꾸로 받으시면 어떡해요? 사자 오빠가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라 그랬어. 정말 맘고생이 심함 요즘. 저 사람 야, 연기시켜야 돼. 제가 질문 하나 한다니까 질문을 안 받으려고 해요. 질문이 뭔데요? 제초님 나 궁금해요. 풍 1,000만 원만 싸줘봐요. 사랑님이 2천만 원 불러드릴 거임. 예? <laughs> 뭐라고요? 하우스가 뭐예요? 하우스 가서 투자하면 1억 투자하면 2억으로 늘어나. 오, 기분도 꿀꿀한데 내일 프랑스 가서 가재연이나 먹고 와야겠다. 가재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질문 하나 하면 요트 구라인지 아닌지 바로 판결하는 질문입니다. 괜찮음? 좋은데요? 소다님 어서와요. 천 받고 2천 더! <laughs> 이게 뭐야? 야, 여기 사행성 도박장 아닙니다. <laughs> 아, 소다님 어디 다녀오셨어요? 저분 정신 차리려면 하수구 노가다 일주일 해봐야 정신 차릴 듯. 아이, 장난치는 거지 뭐. 장난이죠? 그쵸? 우리 호리님. 천 받고 사랑 더! 프랑스는 서래마을 가지 요리는 게맛살. 어? 서래마을에 게맛살 먹으러 간다고?
가정부 퇴근해서 일 시킬 사람이 없네. 내 팔자야. 저거 애주리님 우리 사자 오빠 아니죠? <laughs> 내 팔자 이거 사자 오빠 건데? 관심 좀 가져줍시다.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러는데.